목소리로 결기 있는 함성을 외치는 손상대 사회자 모십니다, 여러분.
자, 지금 법원에서 판사나 검사들이 퇴근을 할 시간입니다. 손상대를 외칠 게 아니라 잊어버린 법치를 우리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보다 먼저 오늘 이 앞자리에 전 한미연합사 부사령관을 지내신 예비역 육군대장 정진태 대장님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평생을 나라를 위해 몸바친 이런 분들이 존경받고 영웅대접을 받아야 될 이 나라가 문재인 정권 삼 년 이 개월 만에 나라가 완전히 망했습니다. 여기 계신 분, 애국국민 이외에는 전부 미쳤습니다. 미쳤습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망가지는데도 그냥 집에서 이불이나 뒤집어 쓰고 만세 부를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적어도 문재인이가 사람이라면 안희정, 오거돈, 박은순이가 한 여성들의 영혼을 파괴했다면 문재인 정권 지금 당장 내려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내가 지금 사회 보는 것 같은데 연설을 하고 있네요. <laughs> 자, 사실은 오늘 사회를 왜 안 받냐 이러면 요 뒤쪽에 지금 건물을 짓고 있는데 경찰이 요 측정을 해보니까 세게, 만약에 제가 육 옥타브를 그대로 내면 저 건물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사회를 못 보고 지금 짧게 <laughs> 연설이나 한번 할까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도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 이렇게 개판이 된 대한민국을 제대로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없애야 되는가? 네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첫째는 문재인이가 있는 저 청와대를 없애야 됩니다.
나라를 세우는데 칠십 년이란 그 긴 세월을 보냈건만 나라를 망하는 데는 딱 삼 년이 걸렸습니다. 이런 엉터리 권력, 이런 청와대 우리나라에 필요 없습니다. 두 번째는 홍문표 의원님 가셨나? 저 여의도에 있는 국회를 없애야 됩니다. 국민의 혈세라 받아먹고 가만히 앉아서 국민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는 일하지 않는 팔월의 배짱이 같은 저 국회의원들 삼백 명을 다른 섬으로 보내든지 아니면 대한민국에서 국회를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는 여기 있는 서초동 법원을 없애야 됩니다. 나라가 망해가더라도 마지막까지 지켜야 될 자존심은 한 나라의 법치입니다. 법치. 그런데 이 법치를 법관들 스스로가 망치고 있지 않습니까? 구호 한번 하고 한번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목이 잘 안 풀리네. 자, 갑니다. 정치판사 물러가라! 정치판사 물러가라! 정치검사 물러가라! 정치검사 물러가라!
정치판사 물러가라!
정치판사 물러가라!
정치판사 물러가라!
지금 퇴근하다가 이 소리 듣고 시급해서 지금 다시 다 기어 들어갔어요. 나라가 말이죠, 이것만 없애서도 안 됩니다. 마지막 또 하나 없애야 될 것은 이제 대한민국에 더 이상 존재 가치가 없는 쓰레기 언론을 다 없애야 됩니다.
맞습니다.
진실을 전해도 자라나는 어린 아이들이 대한민국을 걱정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교과서는 온통 붉은 도배를 해버렸고 나와서 말을 한다는 티비의 패널조차도 전부 다 거짓말의 엉터리 사기만 치고 있으니 이런 언론이 대한민국에 왜 필요합니까? 이거 정도 네 개 정도만 없애면 그렇게 우리가 존경에 맞지 않는 이승만 대통령 물론이고 박정희 대통령의 그 영혼이 대한민국을 다시 지배할 것입니다. 제가 방송에서 빨갱이 빨갱이 자꾸 이러니까 좌파들이 공격하다 못해서 저도 조만간 아마 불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예전에 모 의원하고 재판을 받는 도중에 왜 빨갱이를 한다 그래서 빨갱이를 빨갱이라 부르지 뭐라고 부릅니까?
빨갱이를 못 부르게 하면 그러면 빨갱이 새끼라 하면 되지 않습니까? 새끼. 국민의 감정이 거의 마지노선까지 왔습니다. 낭떠러지 앞에 선 이 심정으로 대한민국의 법치를 살리고 자유 대한민국을 우리 손으로 구해내지 못하면 지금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는 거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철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몰라서도 아닙니다. 사십 년 전교조 교육이 대한민국을 완전히 망쳐버렸습니다. 젊은 아이들을 욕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좌파 우파가 아니라 망가진 이 법치를 위해서는 정신이라도 똑바로 박혀있는 국민이라면 모두가 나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천만 국민이 어리버리한 저 정권을 보고도 아무 말 할 수 없는 국민이라면 차라리 나라리 북한보다도 못할 겁니다. 자유민주주의의 자유가 살아있다면 우리 손으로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미쳤어요. 다 미쳤어. 전부 다 미쳤어. 이런 미친 정권들을 보고 아무 생각 없이 새끼밥이나 먹고 가만히 앉아서 티비 보다가 거짓말한테 속아서 우파 욕이나 하고 자빠져 있는 인간들, 이런 인간들을 보고 우리가 매국노라 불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침묵은 겁이 아닙니다. 침묵은 시간도 아닙니다. 침묵은 바로 죄입니다. 죄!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청년이 깨어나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아주머니 다 깨어나야 됩니다. 젊은 여성들이 다 깨어나야 됩니다. 앞으로 지자체 선거에서 좌파 단체장들 뽑을 때는 여기 검사해봐야 됩니다. 반스를 거꾸로 입었는지 제대로 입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도 보란듯이 박원순 이후에 내 동생이, 내 딸이, 내 조카가, 내 손자가 누구의 손에 성추행을 당하고 있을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이런 쓰레기 같은 놈들이 대한민국을 끌고 왔으니 나라가 완전히 시궁창이 돼버린 겁니다. 이게 여기 앞에 계시는 정진대 대장님처럼 이 나라 어떻게라도 공산주의와 이겨보자고 모든 청춘을 나라에 바쳤건만 이놈의 좌파 정권이 돌아가신 백선엽 장군에게 하는 꼬라지를 보십시오. 대한민국 군인들은 도대체 뭐합니까? 앞으로 우파 국민들 신발은 가죽이 아닌 전부 쇠뭉치로 바꿔야 됩니다. 가죽을 던져도 끌고 가는데 어차피 끌려갈 거라면 쇠로 된 신발을 신고 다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조금만 있어보면 박원순 이후에 또 한 놈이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놈은 뒤질 겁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그 이름, 이놈이 하늘로부터 천벌을 받을 겁니다. 그 길거리에 서 계신 분들 일로 나오세요. 지금 나라가 백척간두에 서 있지 않습니까? 법치까지 망가지면 대한민국은 공산화 됩니다. 이미 구분능선을 넘어버린 대한민국의 공산화가 정치검사, 정치판사들에 의해서 애꿎은 애국자들만 감옥으로 보내고 있는 오늘의 이 현실에 왜 그렇게 침묵하십니까? 안 되잖아요. 이래서는 안 됩니다. 목숨 부지하고 살아서 무슨 부귀영화를 보겠습니까? 당장 목숨을 버린 날이 있더라도 자유민주주의를 거머쥐고 있어야 됩니다. 팔백삼십만 해외동포 여러분, 삼천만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박원순의 사태로 저 문재인 정권의 아랫도리를 깨물고 사일오 부정선거로 여우처럼 그들의 모가지를 물어짓뜯고 숨통을 끊어서라도 반드시 대한민국의 법치를 세웁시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Thank you.